야, 수능도 끝났는데 뭐가 그렇게 고민이야?
아니, 원서 때문에.
가고 싶은 학교는 정했고.
하, 외대. 근데 무슨 과를 가야 될지 모르겠어.
맞긴 해. 나도 외대는 가고 싶은데 과가 걱정이야.
차라리 우리가 심사위원이 돼서 모든 과의 얘기를 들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
어? 흑백요리사처럼?
그래, 흑백요리사처럼.
자, 지금부터 심사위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심사위원은 홉스고등학교의 나종원님과 박동고등학교의 송성재님입니다. 이분들이 심사하게 될 첫 번째 라운드는 바로 너의 이름은입니다. 참가대학은 영어대학, 사회과학대학, 케이에프엘학부로 참가자들은 전부 자신의 과를 잘 설명할 수 있는 키워드를 준비해왔습니다. 심사위원들은 참가자들의 명찰을 확인하고 이름의 의미와 그 이름을 준비한 이유를 듣고 심사하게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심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올해 외대에서 단과대학 통합 모집을 시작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왼쪽은 영어대, 오른쪽은 사회과학대라고 합니다.
그럼 뭐 제가 영어대로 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각자 심사하고 케이에프엘학부 앞에서 만납시다.
언어의 연금술사. 이건 무슨 뜻이에요?
Bridging words, translating futures. 우리는 번역의 한 문장, 통역의 한 마디가 단순한 언어 전달이 아닌 새로운 이야기를 엮어나가는 과정임을 믿습니다. 영어 통번역학과는 언어의 연금술사가 되어 언어와 문화의 다채로운 세계를 연결하고자 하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시 만났네요. 여긴 케이에프엘학부? 외국분이시네요.
근데 차림은 한복을 입으셨네요.
케이에프엘학부가 무슨 뜻이죠?
Department of Korean as a Foreign Language. 이천십구 년 신설된 외국인 전용 학부, 해외 현지 한국어 교육과 외국인 한국어 통번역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 문화를 이해하고 통번역이나 교육에 대한 전문성을 갖추고 싶으면 케이에프엘 학부로 오세요.
잠깐 상의 좀 해요. 어떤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많이 준비한 느낌이어서 만만치가 않네요.
그런 여러분들을 위한 두 번째 라운드는 귀를 기울이면입니다. 본 라운드는 참가 학과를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귀를 기울여서 참가자들의 목소리를 잘 듣고 어떤 언어를 다루는 대학인지 맞춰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참가자 들어와 주세요.
爱国外大统一正大。
一汉尼后人文学洞察研究学习的中国学专家姚仁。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본다더니 중국어잖아.
정답입니다. 심사위원분들은 안대를 벗어주세요.
무슨 학부인지 설명해 주세요.
包括中国的政治、外交、经济通商。 우리 학부는 중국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바탕으로 정치 외교, 경제 통상, 사회문화까지 좀 더 심도 있는 학습을 제공합니다. 동아시아 주역의 시대, 중국학 전문가를 꿈꾸는 분이 계신다면 중국 외교통상학부의 문을 두드려주세요.
欢迎来到中国英语文化部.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국가 중국의 언어를 문화, 역사, 예술 등 다양한 분야와 함께 깊이 있게 공부하며 현지 실무 경험을 통해 글로벌 인재로 성장할 수 있는 곳 바로 중국 언어 문화학부입니다.
중국학대학은 중국 언어문화학부와 중국 외교통상학부로 나누어 보다 전문화되고 심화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와, 같은 언어인데도 이렇게 다양한 학문을 배울 수 있구나.
세 번째 라운드는 음식 대첩입니다. 이곳에는 서양어대학의 학과들이 유학년도 외대의 새로운 입학제도, 계열 모집에 맞추어 핵심 외국어 계열팀, 유럽 지역 계열팀으로 나뉘어 경쟁하고 있습니다. 각 팀별로 하나의 요리를 만들어 제출해주세요.
여기부터 볼까요?
디저트를 논할 때 우리 프랑스를 빼고 논할 수 없지. 장인이 손수 만든 이 마카롱을 먹어봐. Tu seras pour moi uniquement et je serai pour toi uniquement. 프랑스의 다양한 분야를 아우르는 우리 프랑스 학부에서 국제 감각을 소유한 엘리트가 되어보지 않을래?
괴테 문학과 베토벤 음악을 즐기며 먹는 소세지와 맥주 한 캔 어때? Es gibt keine Grenzen, nur Möglichkeiten. 혁신과 전통이 공존하는 독일어과의 매력에 빠지지 않을래? Herzlichen willkommen!
이번에 저희 학과도 그렇고 음식도 그렇고 너무 다채로워서 고민이 많으시죠? 하지만 이번 서양어대에서 계열 모집을 신설하였기 때문에 충분히 고민하시고 결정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오오오.
저기도 가볼까요?
와, 가야지. 여기는 뭐 하는 곳이니?
네 번째 라운드는 아시안 언어입니다. 아시아 언어문화대학의 각과 대표들은 원만한 합의를 통해 아시아를 대표할 전통의 산발을 정해주세요.
유네스코에도 등재될 만큼 아름다운 무늬를 지닌 바틱이 최고지. Selamat datang di jurusan Bahasa Malay Indonesia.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브루나이, 싱가포르 등 약 삼억 명의 인구가 속한 말레이 세계를 알아보고 싶다면 마이너과로 와.
베트남 민족의 지혜를 담은 노래 실용성은 어느 나라도 최고라 할 수 있지. Bạn biết qua tiếng Việt tốt nhất đúng không? 발전과 발전을 거듭하고 세계를 선도할 베트남과 함께하고 싶은 사람, 손!
무슨 말이야? 태국의 화려한 불교 문화를 담아낸 이 추타이를 봐.
ยินดีต้อนรับทุกคนที่เข้ามาเป็นส่วนหนึ่งภาควิชาภาษาไทย 전 세계 일 등의 관광 대국이자 동남아를 대표하는 문화 보유국으로 성장한 태국이 궁금하다면 태국 학과로 오세요.
아, 너네 의상들 좀 봐봐. 통풍이 안 된다니까?
여기 소매 좀 만져봐요. 얼마나 부드러운데.
이 사람들아, 아시아 전통 의상 중에서 히잡만큼 유명한 거 또 있어요?
아니, 너네 돈이 없으면 어, 쌀도 못 먹고, 응? 국수도 못 먹고, 응?
뭐야 이게? 완전 모자 머리 이쁜데? 옷이 다들 난 이런 고민을 해봤어요. 이호학번 신입생들은 인도 아세안 계열과 중동 계열에 합격하여 일 년 동안 고민해보고 정할 수 있다고요. 우리가 이렇게 싸울 필요가 없어요.
다섯 번째 라운드는 무한 발음지옥입니다. 미래의 교사가 되길 희망하는 다섯 명의 학생들은 차례대로 이 교실에 들어와 심사위원들이 올바르게 발음할 때까지 지도해주세요.
왜? 이건 우리한테 지옥인 거 아니요?
정말 당황스럽거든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이, 이건 우리나라 말인데.
자, 한번 발음해보세요.
나라 말씀이?
아니죠, 아니죠. 중세국어로 적힌 글을 읽을 땐 글자 옆에 찍힌 방점을 잘 봐야 한다고요. 안녕하십니까. 함께 살아가는 모습이 아름다운 한국어 교육과입니다. 우리 학과에서는 국어교육과 외국어로서의 한국어교육 이 두 가지 전공을 함께 배우실 수 있습니다. K문화가 세계를 뒤흔드는 지금 우리말의 한국어가 더욱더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의 말 한국어를 전 세계로 나아가 볼까요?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나라스말 사미 중귀의 달아.
나라스말사미 중귀의 달아.
아주 좋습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까요? Let's step into the endless possibilities of English education.
Let's step into the endless possibilities of English education.
나쁘지 않은데요? Teach further, reach future. 글로벌 사회에서 영어로 소통하는 것은 필수. 우리 한국외대 영어교육과는 실제로 소통하는 방식의 영어 교육으로 미래의 꿈나무들을 키워내는 세계화 시대에 대응하여 최고의 영어 교사를 양성합니다.
안 그래도 외대 간다 그러면 영어 잘하냐고 다 묻던데 영어 교육과 친구들한테 들으면 걱정이 없겠네.
역시 국내 외국어 교육 일 인자답게 매력적인 학과가 정말 많네요.
외국어뿐만이게요. 사회과학대학, 상경, 융합대학까지 너무 많아서 고르기 힘드네요.
아직이에요. 잠시만요. 자, 저희 아직 마지막 라운드가 남았다고요.
아니, 사회자님 목소리인데. 아니, 근데 이렇게나 많은 과를 만든 남았다고.
그럼 얼른 다음 라운드로 안내해 주시죠.
바로 여기가 여러분의 마지막 라운드입니다. 외대는 정말 많은 학과들이 있었죠. 이후 학년도에 신설되는 자율전공학부에 입학한 새내기들은 바로 이곳에서 일 년 동안 스스로의 꿈과 적성을 찾고 자신의 미래를 결정하는 마지막 라운드를 치르게 됩니다. 자, 그럼 외대에 직접 와서 다양한 과들을 만나고 세계를 만나십시오.
어, 외대 진짜 가고 싶다. 나도 제발 외대. 근데 또 한편으로 걱정되는 건 내가 가서 잘할 수 있을까?
음, 근데 그건 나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인 것 같긴 해. 근데 난 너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잘 알잖아. 난 너의 노력을 알아. 그래서 난 너가 더 잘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그러니까 너도 너를 믿고 한번 꿈을 펼쳐봐. 바로 지금 여기 외대에서.
외대에서.